빌려준 돈의 소멸시효에 대해 살펴보기로 한다. 친구가 사업자금이 부족하다며 3천만 원 빌려달라기에 빌려주었다. 그런데 친구는 부도가 나자 종적을 감춰 연락이 되지 않다가 13년 만에 다시 만날 수 있었다. 친구는 그때 빌린 돈을 달라고 하자 못 갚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살펴본다. 일반 민사계약인 금전소비대차계약을 통한 대여금에 채권자는 10년 동안 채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채권이 시효로 소멸된다. 따라서 이 경우 채권자는 이미 10년이 지났기 때문에 친구에게 대여금 3천만 원을 청구할 수 없다. 설사 상대방인 친구의 소재를 몰랐다 하더라도 이런 경우에는 법원에 대여금 청구의 소를 제기하면 공시송달을 통해 판결을 얻어낼 수 있고, 그러면 시효기간은 그 확정 판결이 있은 날부터 다시 10년간 연장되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계속 시효를 연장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않아서 시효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양심적으로 갚아주지 않는 한 돈을 받기가 어려워 달리 방법이 없다. 다음 시간에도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유익하고 올바른 법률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기로 한다.